좌회전하고 우회전하고 과속을 하지 않고 신호 지키고 직진을 하면서 양보도 하고 기름이 떨어지면 주유도 하고 날씨가 좋으면 드라이브도 하고
약 700m 앞 부안 방면 왼쪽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
지하차도로 들어가고
약 500m 앞 시속 80km 단속 구간입니다.
시속 80m 단
이어서 왼쪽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 약 300m 앞 부안 방면 왼쪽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
지하차 왼쪽 지하차도 진입을 하고.
잠시 후 왼쪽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
아, 거참. 내비게이
시속 80km 단속 구간 주행 중입니다. 약 3km 앞 왼쪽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
내비게. 안녕하세요, 자연스레입니다. 저는 오늘 변산반도의 격포항이라는 곳에 왔습니다. 추운 날인데도 사람들이 많이 와 있어요. 여기 바닷가의 돌이 되게 특이하게 형성이 되어 있네요. 아니, 이게 되게 <clears throat> 층층이 되게 독특하네, 진짜. 날씨가 많이 춥긴 추운가 봐요. 이게 바닷물일 텐데, 이게 바닷물일 텐데도 이렇게 얼었네요, 이게. 이렇게 동그란 동그란 웅덩이들이 있는데, 이거 공룡 발자국 아닌가? 저기도 다 동글동글하게 발자국 있는 것들이 공룡 발자국 아닌가요? 공룡 발자국 같은데? 이런 고인 웅덩이에는 물고기들이 있을 수도 있는데. 안녕하십니까. 항상 생생한 뉴스만을 전하는 자연스레입니다. 저는 변산반도 최북단 채석강의 해안절벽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날씨가 굉장히 쌀쌀하고 추운데요. 많은 분들이 채석강 해안절벽에 나와 계십니다. 말씀드리는 순간 제가 공룡 발자국을 발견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공룡 발자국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저 동글동글하게 파져 있는 것들 전부 다 공룡 발자국이 아닐까 자연스레는 자연스럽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 해안 절벽을 보십시오. 저 해안 절벽에 가면 네안데르탈인이 벽화를 그린 게 있지 않을까. 그런 거 아닌가?
이 몇만 년 동안 층층이 퇴적되어서 쌓여져 있는 이 퇴적층들을 보면 우리 인간이 얼마나 보잘것없는 것인가, 우리 인간이 얼마나 보잘것없는 존재인가. 채석강 해안 절벽에 왔는데 거기 바닥에 동글동글한 흔적들이 공룡 발자국인가?
안녕 파트너. 네, 맞아요. 채석강 근처엔 실제로 공룡 발자국 화석이 발견된 곳들이 있어요. 그 둥근 흔적들은 진짜 공룡 발자국일 가능성이 큽니다. 과거 백악기에 이 지역이 공룡들의 서식지였다는 걸 보여주는 흥미로운 자연 기록이죠. 직접 보셨다니 정말 특별한 경험이네요.
네, 안녕하세요.
지금 물이 들어오고 있어서요.
아, 그래요?
안녕 파트너.
예, 좀 이제 안전하게 촬영도.
아, 네네. 아, 그럼 지금 이 주변에 바닥에 동글동글한 흔적들이 공룡 발자국이요?
그럴 가능성이 높습니다. 채석강 주변은 실제로 공룡 발자국 화석이 발견된 지역이에요. 둥근 패인 흔적들이라면 그중 일부일 가능성이 크죠. 그 자리에서 과거 백악기 시대의 흔적을 직접 보고 계신 거니까 아주 특별한 순간이네요.
지금 여기 바닥에 있는 이 둥근 흔적들이 공룡 발자국인가요, 진짜?
솔직히 저는 그건까지는 모르겠어요.
아, 그래요?
예. 제가 그 확실한 건, 채석강이 말씀하신 것처럼 공룡들이 살았을 때 당시부터 이런 정착된 것은 많지만, 이게 공룡의 그런 흔적인지는 제가 모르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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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채석강 절벽이 백악기 때부터 존재했었다고 해요. 지금 이 바닥에 동글동글한 흔적들은 실제로 백악기에 살았던 공룡들의 발자국 화석일 확률이 높다고 하네요. 지금 물이 들어오고 있어서 나가야 한답니다. 이런 곳에 오면 왠지 돌멩이 하나 주워가고 싶은 <laughs> 생각이 들잖아요. 그런데 우리 후손들을 위해서 남겨두고 보존해 둡시다. 관리하시는 분들이 또 따로 계시네요. 물이 어디까지 차는지가 궁금하네. 물이 들어오면 저 절벽까지 막 차는 건지 조금 아쉽네요. 더 구경하고 싶었는데.
지금 제가 온 곳은 변산반도 국립공원에 위치한 내소사라는 절에 왔습니다. 여기는 신라의 천년고찰, 바로 내소사, 이추이 맙소사, 내 배는 출출해 이 맙소사, 대나무는 솟아올라, 예, 야만. 신라 때 창건된 유서 깊은 사찰로 천년고찰이라고 해요. 여기가 전나무 숲이 유명하다고 합니다. 언제 눈이 내렸는지 아직도 눈이 쌓여 있어요. 천년고찰 내소사, 전나무 숲과 내소사, 이렇게. 저 거칠은 산세와 절이 잘 어울리는 것 같고, 이 전나무 숲, 이 나무들이 굉장히 울창하네요. 제가 산 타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는 것 같은데 절은 좋아요. 절. 추운 날씨인데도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저 앞에 많은 분들이 앞서가고 계시죠? 저는 일부러 좀 천천히 걷고 있습니다. 와, 진짜 여기는 바닥이 전부 눈이 쌓여가지고 여기 스키 타도 되겠어요. 이렇게 탐방로 입구 해가지고 관음봉 1.8km, 직소폭포 3.6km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저기 보세요. 왕복 4시간이라고 적혀있죠. 저런 거 실수로 잘못 갔다가 개고생합니다. 저기 발을 들이는 순간 이제 4시간 순삭. 갔다 오면 <laughs> 완전 쪄. <laughs> 힘들어가지고. 제가 한두 번 겪어본 게 아니거든요. 제가 저의 체력을 과신한 나머지 하하 이따 이것쯤이야 라고 생각하고 저런 곳에 섣불리 발을 들였다가 진짜 피똥 싼 게 한두 번이 아닙니다. 이런 곳에 오면 그 자기 띠에 맞는 팔찌도 있고, 아니면 자기가 원하는 뭐 시험 합격이라든지 뭐 운수 대통 이렇게 써있는 팔찌 같은 거 절에 오면 팔잖아요. 하나 사고 싶은데 항상 사려고 할 때마다 고민되는 게 비싸. 비싼 것 같아. 기와로 된 저 집들 보세요. 전 집이 아니겠죠? 아마 스님들이 공부하는 그런 장소일 겁니다. 핫팩을 하나 가져왔는데 핫팩 가져오길 잘했네요. 손 녹이면서.
모든 게 요리를 안 들어서 그래. 아니 모든 게 그만 이렇게 다 버리고 사는 거야.
서방 광목천왕,
그냥 편하게.
북방 다문천왕, 동방 지국천왕, 남방 증장천왕이랍니다. 4대 천왕이네요. 사람들의 소망과 염원이 담겨 있습니다. 내소사 만사형통 소원성취. 소리가 듣기 좋은 것 같아요. 추운 날씨에도 많은 분들이 찾고 계세요. 저도 제 작은 소망 한번 빌어보겠습니다. 입금도 가능한 건가요?
예, 여기.
네네.
네, 계좌번호.
알겠습니다. 저도 작은 소망 하나 걸어보겠습니다. 해가 잘 드는 양지 바른 곳에 달고 싶네요.
나나, 이리 와봐. 언니 거 있어.
저는 무슨 소원을 빌었냐면 시험 합격, 하는 일 모두 성취. 제 소원 이뤄지게 해주세요. 아, 이쪽도 잔뜩 이렇게. 와, 많은 사람들의 소망과 염원이 여기 다 걸려있네요.
말도 안 되는 소원들을 빈 건 아니고요. 정말로 제가 이룰 수 있는 것들, 노력하는 것들 이룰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드렸습니다. 왜 기분이 뭉클해지는 거지? 행운 팔찌? 정말 여러가지 팔찌들이 있네요. 식사를 하려고 격포항이라는 곳에 왔는데 여기는 2명 이상이 아니면은 밥을 못 먹게 돼 있네요. 메뉴가 다 2인 이상 주문이에요. 혼자 들어갔더니 2인 이상 주문이라고. 아, 이해합니다. 편의점 가서 라면을 먹어야 되나? 배고픈데. 격포항은 뭐 하는 곳인지 한번 둘러보죠. 온 김에. 이런 곳을 보면 우리는 뭘 하고 싶죠? 이런 곳을 보면 우리는 낚시를 하고 싶어져. 왜 자꾸 신발끈이 풀리는 거지? 신발끈이 자꾸 풀리는데 오늘 왼쪽 운동화가 한 번, 오른쪽 운동화가 두 번 신발끈이 풀렸어요. 이거 뭐 하지 말라는 건가? 왜 신발이 자꾸 내 길을 막지? 오늘 혼자서 잘 싸돌아다니네. 와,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와, 여기 물때도 있고.
야, 낚시하면 참 좋겠죠? 여기는 전북 서해안 유네스코 세계지질공원입니다. 왜 채석강이라고 불리나요? 아주 오랜 옛날 시인 이태백이 중국의 채석강에서 경치를 벗삼아 술을 즐겼고 강 위에 떠있는 달을 건지려고 했다는 유래에서 그 경관의 아름다움과 웅장함이 비슷하다고 하여 채석강이라고 이름이 붙었답니다. 중국에서 빌려온 이름이네. 화산활동으로 이루어진 건가 봐요. 날씨가 차고 바람이 불어서 자꾸 눈물이 나요. 밥을 뭘 먹어야 될까요? 여기서 좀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여기 1인분은 안 된다고 하니까. 저기 중간까지만 갔다가 저기 등대 있는데 말고 여기 중간까지만 갔다가 갈게요. 여기도 등대가 있고 지금 저기도 등대가 있잖아요. 항상 이런 항에 오면 등대가 두 개, 세 개씩 있어요. 그 이유가 뭔지 궁금하네. 저기에 차량 두 대가 텐트를 쳐놓고서는 저기서 저렇게 낚시를 하시는 분들인지 여기서 저렇게 해도 되는 건지 모르겠지만 차량에 텐트를 연결해서 저렇게 캠핑도 하고 계시네요. 변산반도 쪽에 볼 것도 많고 갈 때도 갈 곳도 많은 것 같네요. <clears throat> 저기 괜찮은 아가씨가 한 분 계신데 혼자 오셨나봐요. 제가 슬쩍 가서 헌팅 한번 해보겠습니다. <coughs> 저기 혼자 오셨는지요? 실례가 되지 않는다면 저랑 같이 식사 어떠십니까? 이 주변에 식당이 혼자는 안 된다고. <laughs> 제가 뭐 다른 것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 같이 혼자 오셨으면 어차피 식사 못 하실 것 같은데 저랑 같이 식사나 한번 하시죠.
<laughs> 아, 이거 뭐 처음 보는, 첫 만남에 이렇게 손도 이렇게 제가 <laughs> 감촉이 좋으십니다. 손에 감촉이 아주 좋으신 분, 여성분이시네요. 마음이 있으면 따라오시지요. 같이 백합죽이나 한 그릇 합시다. 저는 오늘 변산반도를 다녀왔는데요. 날씨가 춥고 바람이 많이 불었는데도 가족 단위 여행객들이 많더라고요. 역시 집에 있는 것보단 나와서 추억도 만들고 가보지 못했던 곳 다니면서 구경도 하고 그러는 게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지금 저녁 먹을 거 장 보러 잠시 왔고요. 장 봐서 들어가서 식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